이탈리아 브래인 롯 이 화. 가서 가서
지켜주마.
어, 뭐야, 여긴 어디지?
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.
아니, 저게 뭔데? 아니, 뭐야, 내 목소리 때문에 또 사라진 거야.
트랄랄레 트랄랄라.
여기까지 따라오다니!
라바카 사투르니 사투르니타.
뭐야, 또 나타났잖아. 저 라바카사트로 사트로니타!
난 싸움을 싫어한다. 트랄랄라, 난 좋다. 뭐야, 어디 간 거야? 트랄랄라. 라바카 사투르니타 어쩔 수 없군. 비 트랄랄라.
뭐야, 라바카사트로 사트로니타 우리 템이었어?
지르파 첼레스테.
뭐야, 넌?
나는 지르파 첼레스테이다.
다음 화에.